하나님의 인도하심 받아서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요. 그런데 오늘 육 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인도한 그 가나안 땅에는 누가 있었다고요? 가나안 사람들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아니, 하나님을 모르는 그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살아야 되는 게 지금 아브라함의 운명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자기의 바람과 자기의 희망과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그러한 땅이지만 아브라함이 거기서 했던 일이 있습니다. 제단을 쌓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곳으로 옮겼을 때 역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식으로 제단 쌓았다라고 하는 예배, 얘기를 조금 바꾸어 보면 이런 겁니다. 예배를 드린 겁니다. 그곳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송했고요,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망할 수 있는 자리에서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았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사용했던 그 제단을 쌓았던 제목들은 뭘까요? 그냥 그 옆에 땅에 보이는 큰 돌멩이들 몇 개 갖다 쌓아놓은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지금 세운 이 제단은 너무나 너무나 초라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상들은 더 큰 제물을 원했고 더 큰 제단을 원했을지 모르지만 우리의 하나님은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보잘것없는 그 길가에 있는 돌들을 가지고 쌓았던 그 돌무더기, 아니 오십 미터가 되겠습니까? 아니 오 미터가 되겠습니까? 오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그 돌무더기도 하나님은 거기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감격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어떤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까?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우리가 많은 소풍들을 지내보지만 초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봄 소풍만큼 그 기대감이 있고 설레고 소풍이라는 것이 뭔지를 모르는데도 소풍이라는 단어를 듣고 밤을 새도 정말 기분 좋았던 그 기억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에게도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형님 쓰던 그 양은 변도에 그냥 맨 흰쌀밥하고 단무지하고 계란 후라이 이렇게 해가지고 얹어준 거, 그거 가지고 이제 가야 되는데 뭐 김밥을 안 싸도 뭐 별로 그렇게 섭섭하지 않았어요. 소풍 가방에다가 그걸 넣고 그 다음에 칠성 사이다. 저희 때는 초코파이는 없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카스테라 그리고 사과 두 쪽 막 이거 넣어가지고 어 저희 어머님이 이제 저를 보내주면서 오십 원 그거를 이제 주셨죠. 그런데 소풍 가서 이제 밥 먹고 뭐 잘 놀다가 돌아오려고 하는데 소풍 가면 꼭 따라오는 그 행상들이 있습니다. 뭐 아마 브로치도 있었고 뭐 반지 그 아주 그냥 조잡스러운 그런 것들이 있었을 텐데 제 눈에는 그 브로치가 이게 눈에 띄인 거예요. 야, 이걸 우리 엄마 좀 사다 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엄마한테 받은 용돈을 가지고 한 삼십 원 정도 줬을 거예요. 그 뭐 다 국민학교 애들 그 소풍 온 거니까 과히 비싸지도 않을 거고요. 그, 그거를 이제 제가 샀습니다. 그리고 오후 두세 시에 저희 집에 이제 도착했어요. 저희 어머님이 이제 그 가게 일을 막 하시는데 제가 막 뛰어들어가서 엄마 나 소풍 갔다 왔다고. 그리고 나서 어머님한테 제가 엄마 이거 선물 그러면서 제가 브로치를 드린 거죠. 아주 싸구려죠. 그런데 저희 어머님이 그 브로치를 받고 갑자기 눈물이 글썽글썽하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지금 아브라함의 이 돌제단은 마치 어린 제가 우리 어머님에게 이미테이션이고 아무 값어치 없는 거지만 마치 브로치를 선물했던 것과 똑같은 그러한 감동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나의 이름을 불러주었다. 이곳에서 아브라함이 나를 불렀다. 이곳에서 아브라함이 나를 불렀다. 하나님이 흥분되는 거예요. 이 시대에 하나님이 찾는 교회는 도대체 어떤 교회입니까? 양적으로 화려하고 멋있는 그러한 교회가 아니라 진정 나에게 감사해서 나를 예배하는 교회인가? 진정 나를 인정하고 내게 와서 무릎 꿇는 그러한 성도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